오늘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기근을 주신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상황과 형편이 그렇습니다. 그 어떤 상황이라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 힘듦이 끝까지 지속되지 않지요. 언젠가는 끝이 나고 그 힘듦이 고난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오히려 우리의 생에 전화위복으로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고난과 힘듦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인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상황을 바꿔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힘듦을 통해서, 지금의 그 힘듦을 통해서 뭔가를 배울 수 있도록, 혹은 지금보다 우리가 더 잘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더 많이 기도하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 힘듦과 어려움만 그런 것이 아니죠. 우리가 누리고 즐기고 좋아하는 상황도 여러분 절대로 영원하지 않습니다. 뭔가를 누리고 즐기는 것은 여러분 나쁜 것이 아닙니다. 인생의 행복감과 기쁨을 왜 우리가 나쁘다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 어리석은 일입니다. 풍년의 때가 있으면 흉년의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풍년의 때에 흉년의 때가 올 것을 예상하고 준비하는 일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뭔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이 잘 풀리고 지금 아무 일도 없이 평탄한 삶을 누리고 있다면 결단코 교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꺼이 우리가 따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었다는 사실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근이 있어서 어제 우리가 잠시 살펴봤던 것처럼 야곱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야곱이 자신의 아들들을 양식을 구하라고 애굽으로 보내지 않습니까? 특별히 야곱은 막내 아들 베냐민만 제외하고 모든 아들들을 다 애굽으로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당시에 애굽에서는 한 사람이 양식을 구할 수 있는 양을 제한했습니다. 돈이 많더라도 양식을 무한정으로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인원이 최대한 많이 가야 양식을 조금이라도 더 구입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가나안에서 애굽까지는 굉장히 먼 거리 아닙니까?
여러분, 기근과 가뭄의 시대였기 때문에 애굽으로 오고 가는 가운데 나그네 물건을 탈취하는 도적대들이 많이 출몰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인원이 가서 서로가 서로를 보호할 수 있도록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일을 사람 편에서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근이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가 꿈을 꿨기 때문에 기근이 온 것이 아닙니다. 요셉을 애굽 총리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일부러 기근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야곱이 무슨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기근이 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기근은 요셉이 요셉의 형제들을 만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큰 섭리이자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요셉과 요셉의 형제들이 만나야 여러분 화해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화해를 해야 야곱과 야곱의 모든 가솔들이 애굽 땅으로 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야곱과 야곱의 모든 식솔들이 애굽으로 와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행하신 그 약속이 성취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창세기 15장 말씀에 보니까 너희의 후손이 이방의 객이 될 것이다. 노예로 400년 동안 생활할 것이다. 그러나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약속이 바로 오늘 이 본문에서 성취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유 없이 안 좋은 상황을 주시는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아무런 이유가 없는데 우리에게 기근의 때가 왔다면 그 기근은 반드시 어떤 하나의 뜻이 있어서 그 하나님의 뜻으로 달려가는 상황입니다. 과정입니다. 어떤 좋은 일들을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작업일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세상에서 좋은 것 중에 가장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구원 아닙니까? 여러분, 죄된 모든 인생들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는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구원이 무엇이에요? 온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죄로 말미암아 완전히 사망 가운데 있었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건져내 주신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구원이 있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일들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까? 우리의 노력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 내 안에 죄가 먼저 선명하게 느껴져야 되는 것이죠.
그 죄를 회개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겨야 되고 절박한 마음, 간절한 마음으로 그 죄를 회개하면 우리는 그것을 예수님을 만났다, 하나님을 만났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죄가 생각나고 죄 때문에 여러분 죄가 생각나면 우리의 마음속에 고통스러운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그 죄를 안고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것. 여러분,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까? 그러나 그 죄에 대한 고통이 느껴져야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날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의 죄가 사함받고 구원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더 좋은 순간으로 가는 하나의 과정일 수가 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기근이 없었다면 어떻게 요셉의 형제들이 애굽에 내려갈 수 있었겠습니까? 야곱에게 있어서 애굽은 눈길조차 줘서는 안 되는 그런 지역이었어요. 여러분, 야곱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그때에도 기근이 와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자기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팔아먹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엄청난 수치를 당했어요. 그의 아버지 야곱의 아버지 이삭도 가나안 땅에 기근과 가문이 왔다고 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는 도중에 블레셋 그랄 지방에서 아내 리브가를 또 팔아먹고 스타일 구긴 시간들이 분명히 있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야곱 가문에 있어서 애굽은 쳐다도 보지 말아야 되는 그런 땅이었어요. 그런데 야곱의 시대에도 쌀알 돌 구할 수 없는 극심한 기근의 상황이 또 왔는데 야곱도 애굽으로 내려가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자신이 직접 움직이지 아니하고 아들들을 양식을 보내라고 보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아니었더라면 어떻게 요셉과 요셉의 형제들이 만날 수 있고 그들이 화해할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데 좋은 일이 있든지 나쁜 일이 있든지 여러분, 그 일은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영원토록 좋지만은 않을 거예요. 영원토록 힘들지만은 않을 거예요. 그 좋은 일이, 그 안 좋은 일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는 시험의 시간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인생의 기근이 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여러분 소망하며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힘듦은 곧 끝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성취되는 날이 분명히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상황 때문에 우리가 결단코 일희일비하지 아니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선을 오직 하나님께만 두게 하여 주시옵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으로 좋은 일에는 겸손함으로, 그리고 나쁜 일에는 소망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